네팔의 요고시 바타라이 관광부 장관이 이천이십일 년은 국내 관광의 해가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외국인들이 오지 못하니까 아예 국내 관광을 증진시켜야 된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좀 이따가 이 소식 좀 전해드리고요. 십이월 십팔일 금요일 네팔 소식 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코로나 브리핑 해드리고요. 두 가지 소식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십이월 십팔일 금요일 이십사 시간 동안 신규 확진자는 칠백팔십이 명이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네팔은 지금 누적 이십오만 이천사백칠십사 명의 누적 확진자를 기록하고 있고요. 확진율은 십삼 점 칠 퍼센트였습니다. 카트만두 밸리는 하루 확진자가 이백팔십칠 명, 되게 적게 나왔어요. 이백팔십칠 명 나오면서 누적 확진자 수는 십일만 칠천오백구십이 명이 됐고요. 네팔 전체 확진자의 삼십육 점 칠 퍼센트 카트만두 밸리에서 나왔습니다. 카트만두 밸리 세세하게 보겠습니다. 카트만두 디스트릭트가 이백이 명, 랄리푸르가 칠십육 명, 박타푸르가 아홉 명입니다. 박타푸르가 굉장히 많이 줄었습니다. 활성 환자도 체크하겠습니다. 카트만두 밸리부터 보겠습니다. 카트만두 밸리가 밸리 중에서 가장 많은 수를 차지하고 있는 게 카트만두 디스트릭트죠. 삼천구백사십사 명, 사천 명 밑으로 처음 떨어졌네요. 랄리푸르가 칠백사십삼 명, 박타푸르가 삼백십일 명. 그래서 지금 전체 활성화 케이스가 오천 명 밑으로 떨어졌어요. 전날에 비해서 백오십칠 명이 줄으면서 사천구백구십팔 명 기록 중입니다. 그러나 네팔 전체 환자의 오십삼 점 육사 퍼센트, 절반 이상이 카트만두 밸리에 있다. 요, 여기에 대한 자세한 데이터는 좀 이따 또 한 꼭지 떼서 따로 보도해 드리기로 하고요. 포카라가 속해 있는 카스키는 전날에 비해서 이십삼 명이 줄어드는 오백칠십팔 명입니다. 활성 환자가. 오백 명 이상 활성화 케이스 갖고 있는 디스트릭트 여전히 세 군데입니다. 카트만두, 럴리푸르, 카스키. 제가 한국 분들이 가장 많이 살고 계신 세 군데라고 말씀드리고 있죠. 이와 반대로 활성화 사례가 하나도 없는 디스트릭트는 한 군데입니다. 머낭. 그런데 머낭에서도 그 다른 조그만 신문사에서 나온 거 보니까 확진자가 나왔다고. 그런데 어저께 그 십팔 일자 데이터는 들어가지 않은 것 같습니다. 아무튼 지금 머낭도 위태위태합니다. 사망자는 열여섯 명이 나왔네요. 열여섯 명이 나오면서 누적 사망자는 천칠백육십오 명이고요. 이 사망자에 대한 것도 좀 이따가 따로 한 꼭지 붙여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망률은 영 점 육구 퍼센트. 활성화 사례는 많이 줄어서 지금 구천삼백십칠 명입니다. 전날보다 이백육십삼 명이 줄었어요. 그러면서 지금 활성화 사례 네팔 통틀어서 구천삼백십칠 건 있고요. 이 중에서 집에서 치료받고 있는 사람이 오천팔백삼십사 명, 병원이나 호텔 같은 데서 적극적인 치료를 받는 사람이 삼천사백팔십삼 명. 제가 시설 치료 얘기하면서 호텔을 얘기하, 계속 얘기하고 있는데 돈 많은 분들은 호텔에서 치료받습니다. 간호사하고 그리고 의사 호출해갖고 병원에서 안 하고 호텔에서 치료받아요. 하루에 뭐 이만 루피, 삼만 루피 들어가는데 돈 많은 사람들이야 병원보다는 호텔을 더 선호합니다. 이렇게 전문적으로 치료하고 치료로, 치료 목적으로 하고 있는 호텔이 큰 호텔이 두 군데 정도 됩니다. 그래서 제가 시설 치료가 병원도 있고 호텔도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아무튼 이렇게 시설 치료 받는 사람이 삼천사백팔십삼 명이고요. 그리고 이 중에서 중증 환자 보겠습니다. 집중치료실이라고 하는 아이씨유실에 들어가 있는 사람이 이백팔십삼 명, 전날에 비해서 두 명이 늘었습니다. 그리고 산소호흡기는 열 명이 줄었네요. 열 명이 줄은 사십구 명 기록하고 있습니다. 완치자 하루 동안 천이십구 명이 나왔습니다. 천이십구 명이 나오면서 네팔 전체 완치자 수는 이십사만 천삼백구십이 명, 회복률은 구십오 점 육일 퍼센트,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검역소는 열일곱 명이 줄어드는 사백이십칠 명입니다. 이 검역소 관련해서 십팔 일 날 새로 나온 기사가 하나 있는데, 전에는 검역 관리를 이 주 동안, 십사 일 동안 이렇게 했는데 이제는 십 일로 줄인다는 소식이 나와 있습니다. 네, 점점 뭐랄까 느슨해지는 거 확실한 것 같습니다. 피씨알 테스트는요, 하루 동안 오천칠백육 건 했습니다. 오천 건. 그래서 지금 누적 피씨알 건수는 백팔십육만 천사백삼십 건. 네, 이렇게 코로나 브리핑 해드리고요. 앞서 말씀드렸던 사망자, 사망자 누계 소식을 좀 따로 두 번째 소식으로 준비했습니다. 제목은 바그마티 province에서만 팔백팔십팔 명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네팔에서 확인된 천칠백육십오 명의 코비드 나인틴 사망자 중에서 팔백팔십팔 명이 바그마티 province에 나왔어요. 바그마티 province에서 나왔습니다. 이는 네팔 전체 사망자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합니다. 인구 밀도가 높은 카트만두가 있는 바그마티 province는 지금까지 총 십삼만 천칠백사십삼 건의 바이러스 확진 사례가 있습니다. 그들 중 십일만 칠천오백구십이 건은 카트만두 밸리에 있습니다. 팔백팔십팔 명 중 카트만두에서는 육백구십 건의 코비드 나인틴 사망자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룸비니 province는 이백이십이 명, 일 province에서는 이백십일 명, 이 province에서는 이백구 명, 간다키 province는 백육십 명, 극서부 province에서는 오십일 명, 꺼널리 province에서는 이십사 명의 사망자를 보이고 있습니다. 금요일에 발표된 보건인구부 데이터에 따르면 네팔은 서아시아 국가 지역에서 세 번째로 높은 코비드 나인틴 회복률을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네팔의 회복률을 능가하는 두 나라는 구십오 점 사 퍼센트를 보이고 있는 몰디브와 구십오 점 삼 퍼센트를 보이고 있는 인도라고 합니다. 회복률을 살펴보면 부탄이 구십삼 퍼센트이고 파키스탄이 팔십칠 점 삼 퍼센트, 방글라데시 팔십육 점 육 퍼센트, 스리랑카는 가장 낮은 칠십삼 점 팔 퍼센트를 기록 중입니다. 네, 이거 완전 네팔 국뽕기사예요. 국뽕기사. 지금 회복률이 높다고 자랑하고 있는데 사실 이게 회복률이 높은 게 높은 게 아니라고 제가 말씀을 계속 드리는데 데이터상으로는 지금 높은 거 맞아요. 그런데 이 높아진 이유가 제가 말씀을 계속 드리지만은 더사인부터 시작된 그 피씨알 테스트를, 피씨알 테스트가 확 줄었잖아요. 만 건 이하로 줄고, 그리고 치료도 지금 무료 치료를 안 하니까 사람들이 병원도 안 가고, 그러다 보니까 확진 사례가 줄고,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회복률이 올라간 거죠. 회복률이 올라갔는데, 아이 참 이게 올라간 게 아닌데 지금 올라갔다고 지금 <laughs> 이렇게 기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무튼 지금 회복률로 따지면은 서아시아 국가들 중에서 삼 위라고 지금 자랑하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어디로 갈지 모르겠습니다, 네팔이. 그러나 지금 검사가 그 오천 건, 육천 건 해가지고 확진자가 줄었다고 해서 지금 환자가 없는 게 아니에요. 환자가 굉장히 지금 도처에 많습니다. 그러니까 더 위험해요. 더, 더 많아졌는데 검사를 안 합니다, 사람들이. 검사를 안 하니까 누가 걸렸는지 어떻게 압니까? 다 잠재적인 환자라고 봐야 돼요. 되게 위험합니다. 네, 두 번째 소식 이렇게 전해드리고요. 세 번째 소식은 처음에 전해드린 관광부 장관의 이천이십일 년이 국내 관광의 해가 될 것 같다라는 그 발언을 한 기사를 좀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화관광 민간항공부 장관인 요고스 바타라이 장관은 이천이십일 년 한 해는 국내 관광의 해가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금요일 정부 공무원 노동조합이 주최한 코로나가 관광산업과 미래 방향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세미나에서 이렇게 피력했습니다. 바타라이 장관은 이천이십일 년을 국내 관광의 해로 발표하든 안 하든 간에 정부는 이 문제에 대해 모든 공무원에게 주 이틀 휴가라는 개념을 내놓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향후 일 년 동안은 많은 외국인 관광객이 올 가능성이 적기 때문에 지금 네팔 관광은 국내 관광객들의 몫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이 일 휴가 개념을 전문가들과 논의하고 있다고 말하면서 네팔 경제에 외환 수입의 칠십 퍼센트, 약 팔백억 루피를 기여하고 있는 관광 부문이 코비드 나인틴에 가장 큰 타격을 입었기 때문에 외국인이 없는 자리를 국내 관광객들이 채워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네, 관광부 장관이면은 네팔 관광을 책임지시는 분이죠. 그리고 정책을 입안하시는 분이고, 이런 분인데 지금 이 분이 지금 얘기하시기로 이천이십일 년은 국내 관광의 해가 될 것 같다. 이 이야기는 뭐냐? 이천이십일 년이 돼도 해외에서 관광객 유치가 쉽지 않을 것이다 라고 방향을 잡으신 것 같아요. 잡으셨고, 지금 이틀 휴가 개념이 나온 게 뭐냐면은 주 오 일제 얘기입니다. 주 오 일제. 주 오 일제를 하고 지금 현재는 휴가가 주 일 일, 일 일이에요. 네팔은. 그래 토요일만 휴무인데 토요일하고 이, 일요일 이틀 쉬겠다라는 개념을 도입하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게 되면은 아무래도 주 오 일제가 되고 이틀을 쉬게 되면 사람들이 더 여행을 많이 가지 않겠는가. 그래서 국내 관광의 해로 좀 만들어 보자 라고 정부는 지금 만들고 말하고 있는데, 근데 주 이 회 이틀을 쉬게 되면은 물론 뭐 놀러 다니는 거 좋아요. 근데 그 놀러 다닐 돈은 어디서 나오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면 월급도 올려줘야 될, 될 텐데 이 정부가 이런 능력이 있는지, 이런 거를 생각하고 있는지, 무조건 휴일을 이틀로 하면은 관광을 다닐지 이거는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되게 중요한 문제인데, 일단은 관광부에서 잡은 거는 외국인들은 안 들어온다. 그러니까 이제는 내부 관광을 진작시키자. 뭐 이러한 지금 전략을 짜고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어, 아무튼 뭐 네팔에서 살고 있는 저는 외국인이 좀 오면은 경제도 살고, 그리고, 어, 관광 부분이라든가 호텔이라든가 식당 이런 거 잘 되고 이러는데, 이제 그럴 전망이 안 보인다는 <laughs> 관광부의 이런 암울한 전망을 제가 지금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자티비는 매일매일 네팔에서 네팔 소식을 발빠르게 전달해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속적인 업데이트 그리고 소식 받아보기 원하시는 분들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구독 버튼 후에 나오는 종 모양의 알림 설정을 전체 설정으로 해주시면은 자티비에서 보내드리는 모든 영상을 가장 먼저 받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내일도 새로운 소식을 갖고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